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귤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저번 시간에 엠에스엠은 만병통치약인가? 음, 엠에스엠의 필요성에 대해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엠에스엠은 만병통치약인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만병통치약의 효능은 있다고. 엠에스엠의 필요성에 대해서 올려놨는데 오늘은 엠에스엠의 효능에 대해서 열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엠에스엠 필요성 만병통치약인가 그 전 영상 칠 개월 전 영상에 보면 엠에스엠 효능에 대해서 일곱 가지 효능을 올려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디엠이 조회수는 천오백 조회밖에 안 되는데 디엠이 하루에 오는 게 기본 생활이 안 될 정도로 많은 디엠이 옵니다. 도대체가 모르겠어요. 엠에스엠 같은 경우 식이유황 같은 경우엔 제가, 제가 아니라도 의사 약사들이 올려놓은 게 너무나 많은데 디엠을 저한테 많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한편으로는 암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문의가 옵니다. 제가 한날 새벽에 정말 너무 마음 아픈 전화를 한 통 받고 참 많이 울었거든요. 이제 삼십 대 후반의 남자분인데 간암 말기라고 했어요. 정말로 정말로 땅바닥 끝까지 지하 끝까지라도 들어가고 싶다라는 심정으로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진짜 많이 찾아보고 많이 아무튼 너무 아팠어요. 너무 아팠는데 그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절대 끈 놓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뭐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신 분들 너무 많던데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요. 아픔 없는 사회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가 다이어트를 아무리 열심히 하고 뭐 피부에 얼굴에 뭘 예쁜 걸 아무리 많이 갖다 발라도 내 속에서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어떡해. 음, 죄송합니다. 엠에스엠 효능 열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올려드릴게요. 엠에스엠을 드시고 계신 분들 좀 더 열심히 드시고 안 드시고 있는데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몰라서 갈팡질팡하고 가-, 계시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엠에스엠 열두, 열두 가지의 효능. 엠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메칠설포닐메테인 식이유황, 말 그대로 먹을 수 있는 유황을 얘기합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운동 전후에 엠에스엠을 복용하고 가시면 근육 손상을 줄일 수 있어서 굉장히 좋거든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운동하는 아이들 있죠. 대학생도 마찬가지고 고등학생들도 엠에스엠을 보충제로서 같이 먹으면 에너지 boosting도 되고 근육 손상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엠에스엠을 운동 전에 복용하면 근육 손상을 줄일 수 있다. 골다공증 환자의 통증과 붓기를 줄일 수 있고 길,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 결국은 골관절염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치질 환자들의 통증과 자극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글루타치온 합성에 도움이 되고요. 염증 완화, 관절 건강, 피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결국은 노화 예방이 되고 노화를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함께 드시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서 얼굴에 주름 완화가 되고 미백 효과에도 도움이 있거든요. 결국은 동안 얼굴을 만들 수 있으니까 엠에스엠과 비타민씨를 같이 한번 드셔보십시오. 염증 완화, 관절 건강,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됩니다. 눈의 염증이나 각종 점막의 염증에 효과적이고 대사효소로 사용하기도 하고 관절 단백질 합성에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 황입니다. 해독, 항산화, 항염, 식도염 효과를 식도염에 식도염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요. 항암, 폐질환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알러지 개선, 알츠하이머나 자가면역, 치주염, 에이디에이치디, 탈모, 두통, 상처치료, 생리전 증후군에도 도움이 됩니다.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들 딸아이를 가지신 부모님들이라면 마그네슘이나 엠에스엠을 먹게 해서 약 먹지 말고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 피부와 관절에 효과를 보이기도 하고요. 치매 예방, 해독에도 효과적이다. 만성 통증을 예방합니다. 그래서 천연 진통제 또는 근육 이완제라고 합니다. 마그네슘과 마찬가지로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인 아이들이거든요. 관절염, 근육통, 관절통, 두통, 편두통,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뭉뚱그려 놓은 거를 열두 가지로 나누어서 효과를 말씀드려 볼게요. 엠에스엠은 해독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현대인은 거의가 황결핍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십사 그램의 황이 필요한데 이십오 세 이후로는 몸속에서 빠져나가기만 하고 만드는 건 음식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하는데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으로 하루 권장량이 천오백 밀리그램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먹고 있는 음식으로는 백 밀리그램 내외라고 합니다. 나머지 천사백 밀리그램을 부족하면은 오천 가지 내외의 질병이나 질환이 야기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나머지가 부족하면 결국은 병이 올 수밖에 없으니까 황보충제가 아마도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뜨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암. 암 환자의 경우 다량으로 만들어지는 젖산은 엄청난 통증, 근육통을 유발합니다. 암 환자의 면역력을 올리고 부종, 염증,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암을 죽이는 면역세포 엔케이나 티엔에프세포 생성을 촉진시키기도 하고요. 엠에스엠은 젖산을 혈액에서 감소시켜 근육 운동 후 근육 통증 및 관절을 주, 관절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운동 전후로 먹으면 좋고요. 암 환자들 젖산을 엄청 많은 젖산 때문에 근육통이 유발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좋다고 합니다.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 피부와 관절에 많은 효과를 준다. 비타민씨와 함께 드시면 더 좋고요. 몸의 활성산소를 떨어뜨려 염증, 통증을 개선시켜주고 활성산소가 디엔에이 돌연변이를 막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치매 예방, 해독에도 효과적이다. 자폐증이나 에이디에이치디, 그 다음에 알레, 알러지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아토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만성 통증을 예방시켜줍니다. 천연 진통제 또는 근육이완제로서 관절염, 근육통, 관절통, 두통, 편두통, 생리통 완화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엠에스엠의 주, 주 기능이 해독 효과입니다. 항산화 해독을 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간 대사의 이 단계 핵심이 황인데 글루타치온, 엔아세틸시스테인, 그 다음에 타우린 등 황 공급원, 독성 물질이 잘 배출되고 술이 잘 깨게 해줍니다. 술이 약하신 분들은 술이 잘 깨고 결국은 간 해독이 잘 되니까 술을 못 먹는 사람들이 술을 먹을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술을 많이 먹었다 해도 간 해독이 빨라지니까 술이 잘 깰 수밖에 없겠죠. 지인 중에 한 사람은 소-, 맥주 두 컵 먹으면 진짜 그냥 자는 게 아니라 꼬꾸라져서 자야 되는데 소주 두 병을 먹어도 거뜬해졌다고 합니다. 인생을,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반대입니다. 술을 먹고 술이 잘 깨는 것까지는 좋은데 맥주 두 잔이 소주 두 병으로 밤낮을 모르고 달리고 있는 지인한테는 그만 드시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여자입니다. 여섯 번째로 피부에 좋다. 콜라겐, 케라틴 형성의 황이 특효약이고 여드름, 건조증, 가려움, 건선, 피부염, 상처, 손발톱, 특히 모발, 탈모 예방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아토피, 기미, 검버섯, 잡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알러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결막염, 비염, 천식, 피부습진, 아토피에 효과가 있고요. 여덟 번째로 폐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심폐가 약하거나 호흡이 짧으신 분들, 그 다음에 호흡 곤란증이 오시는 사람들, 폐포의 탄력성과 세포막의 투과성을 좋게 해서 산소가 더 잘 공급되어지게 합니다. 폐활량이나 심박출량이 중요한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돼요. 여섯 번째로 치매나 파킨슨, 아홉 번째, 치매나 파킨슨 등의 신경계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관 및 뇌에 노폐물이 있으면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뇌질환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 엠에스엠이랑 그거 커큐민만 먹어도 뇌질환을 예방시킬 수 있고, 여기다가 알파리포산, 알파리포산? 알파리포산이랑 같이 드시면은 굉장히 예방에 도움이 되니까 알파리포산?
열 번째로 스태미나 증강에 도움이 됩니다. 남자들 정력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십 대 이후 분들, 나의 마음은 이십 대 삼십 대인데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으신 분들 황을 드시면 굉장히 좋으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은 양을 늘리지 말고 그냥 건강에 도움이 될 만큼만 드시고, 몸이 말을 안 들은, 안 듣는 분들은 황을 같이 드시면은 요드, 아르기닌, 그 다음에 요드나 아르기닌, 또 뭐가 있었는데 아연과 같이 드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억제하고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붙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동맥경화에도 도움이 되고요. 뼈 건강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남성 호르몬을 증강시켜서 뼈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며 근육질 형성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주위에 암 환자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암 환자가 예전에는 정말로 암이 귀한 병이었는데 지금은 가면 갈수록 더해지겠죠. 여러분들은 예방을 해서 큰 병이 걸리지 않도록 노력을 하시고요. 병이 생기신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절대로 손 놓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건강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오늘 올려놓은 영상이 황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아픔을 가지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시간을 다시 내서 엠에스엠과 같이 먹으면 좋은 아이들, 그러니까 뭐 관절염도 있을 거고 디스크 환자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피부질환도 있을 거고 이런 분들을 한번 뭉뚱그려서 제가 공부를 좀 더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살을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건강이 내 몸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찾아서 안 먹는데도 살이 안 빠지고 많이 먹는데도 살이 안 찌고 병이라고 했죠. 면역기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고 호르몬이 깨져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미네랄이 부족해서 마그네슘이나 엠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필수, 정말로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비타민씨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약장사도 아니고 뭣도 아니에요. 근데 뭘 해도 내 몸이 편안하지 않고 아프다면은 내 몸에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찾아서 드시거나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거나 약사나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것들을 봐서 무조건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다 좋은 거는 아닙니다. 그래도 내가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된다면 한 번 더 찾아보시고 내 몸을 만들어서 다이어트를 하든 일을 하든 일단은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